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영어고 박병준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고생이 많으실 텐데 제가 영상을 마저 다 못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석씨성을 가진 한 학생이 일병준 박해라 라고 저한테 제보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노씨성을 가진 학생이 저한테 <laughs> 일병준 박해라 하더니 이번에는 석씨성을 가진 학생이 이래라고 해서 자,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금요일 밤 8시 43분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여러분들이랑 한번 찍어보면서 같이 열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단원의 주제 4, 다문화 사회와 문화적 다양성의 존중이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이랑은 이 파트에 대해서는 무비 위크의 형태로 같이 다루어 봤었고요. 특히 이제 다문화 사회 오프닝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일단 다문화 사회는 이미 우리에게 와 있고 점점점 심해지고 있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의 데이터인데요. 2007년부터 다문화 가정의 어떤 그죠 수가 14만 2015명이었다면은 2020년 통계치를 봤을 때 37만 2884명이 돼 있다 라는 사실은 그죠? 다문화 사회가 더 심해지고 있으면 심해졌지 뭐 완화되고 있다라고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어떤 수치를 얘기 드리고 싶고요. 특히 남성과 여성 중에서는 뭐 여성이 비율이 높다라고 하는 게 좀 독특하네요. 그죠? 37만 명 중에 30만 명이 지금 여성으로 돼 있잖아요. 상당히 좀 독특한 어떤 성비를 가지고 있는 사회적 계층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국적별 결혼 이민자 그리고 국적 취득자 현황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가장 상위에 있는 어떤 국적의 사람은 중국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베트남, 필리핀, 일본, 캄보디아, 뭐 몽골 쭈르륵 내려가고 있는데요. 사실 이 중에서 우리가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다문화 구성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번 그냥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지, 뭐 어쨌든 우리랑 다른 국적이고 다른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냥 반대로 거꾸로 다문화 사회 구성원 하면 누가 떠올라요 했을 때는 중국, 일본 사람을 먼저 떠올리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주로 동남아시아 사람을 떠올리지 않나. 그 이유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제일 많이 나왔던 답 중에 하나는 어쨌든 중국, 일본 사람들은 육안으로는 우리랑 구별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고 좀 외형적으로 베트남, 필리핀 등의 사람들은 구별이 가는 사람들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중국, 일본 사람들은 우리랑 지리적으로 가까우니까 좀 유사한 문화를 누리는 사람 같아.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중국, 일본은 잘 사니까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다문화 사회라고 했을 때 단순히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좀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와서 이루는 것이라고 보는 것은 좀 편견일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또한 다른 국가에 가서 다문화 사회 속의 구성원으로서 그죠? 소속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학교에도 다문화 학생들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다문화 학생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문화 사회라는 것은 다양한 인종, 종교, 민족 등이 동일한 공간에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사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다문화 사회와 관련 지어서 어떤 특정 빅데이터 추출하는 사이트에서 연관 검색어를 뽑아왔더니 이런 검색어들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법무부라고 하는 어떤 키워드도 보이고 외국인 뭐 이런 키워드들도 보입니다. 뭐 독도 관련된 얘기는요, 이제 빅데이터 추출하다 보니까는 이 독도 사랑상이라는 것을 어떤 특정한 다문화 사회 센터에서 이렇게 뭐 수상을 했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그런 키워드가 뜬 것 같아서 얘네들은 좀 무시하더라도 뭐 결혼 이민자, 공감대, 뭐 그죠? 유학생 뭐 이런 표현들이 보입니다. 네. 한번 이 다문화 사회와 연관되어 있는 키워드들이 어떤 관련성을 이제 지니고 있는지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봤었던 어떤 영화 첫 번째가 세컨드 홈이었죠. 그죠? 다문화 사회는 이렇게 다양한 어떤 문화권들이 사람이 어우러져서 살아감으로써 문화 다양성을 유지하는 어떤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죠? 우리가 봤었던 영화에서 봤듯이 세컨드 홈에서 봤듯이 다양한 어떤 차별적인 이론, 차별적인 어떤 그죠? 그런 어떤 행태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죠? 뭐 외국인 노동자가 불법 체류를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얘기들도 있는데 뭐 결국은 이 세컨드 홈에 나오고 있는 주인공이 남녀 간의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었고, 그죠? 그 과정 속에서 본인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의 어떤 사랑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삶을 사는 뭐 이런 어떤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지금 뭐 힘들다, 불안정하다, 뭐 왜 비자를 안 줄까, 고정관념, 이주노동자, 뭐 공장 알바, 슬프다 등등등, 뭐 차가운 시선 이런 식으로 조금 안타까움의 시선을 보이고 있는 그런 어떤 키워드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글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저랑 보셨어요. 그죠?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일들이고요. 네, 우즈베키스탄 남자랑 스리랑카 여자가 이제 살림을 같이 차리는 과정에서 아이가 생겼는데 아이가 임신이 이제 다가오니까는 그 여성 근로자는 일을 못하고 남성 근로자도 이제 같이 이렇게 돌봐줘야 되니까 일을 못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그 고용주가 불법 체류자로 신고를 해버려서 각자의 나라로 추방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세컨 홈에서 보이고 있는 어떤 근로자에 대해서 불법 체류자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죠. 엄연히 뭐 불법적으로 체류를 하고 있다, 법적으로 잘못됐다 하면은 뭐 불법 체류자라고 하면 할 말이 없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 이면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런 어떤 외국인 근로자의 어떤, 그죠? 근로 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그럼 무조건적으로 불법화를 시키고 있느냐? 그건 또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뭐 산업연수생제도, 고용허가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인권의 문제 같은 것들이 존재하고 있고 제대로 된 어떤 근로계약을 체결해 주지 않고 있다 등등의 문제를 보이고 있는 그 어떤 현실이 글로서 좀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수업 시간 때 같이 조금 읽어봤었던 부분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시면은 그죠? 될 것 같은 그런 어떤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랑 유카타라고 하는 영화를 봤었는데 거기에서는 일본인, 그죠? 한국에 살고 있는 일본인의 어떤 이야기에 대한 얘기들, 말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낸 워드 클라우드를 보면은 뭐 갈등, 편견, 뭐 한일 감정, 반일 감정, 아니면 기타 뭐 한국이 그 이제 일본에 대한 어떤, 그죠? 긍정적이지 않은 뭐 증오 뭐 이런 표현들도 있고요. 그죠? 뭐 결국은 니들이 사과해야 된다라는 식의 어떤 표현들이 나와 있는 걸 봐서는 방금 전에는 조금 앞에 있었던 얘기는 조금 연민? 여러분들이 조금 느끼는 감정이 연민이라든지, 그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가까웠다면은 여기에서는 조금 분노에 조금 더 가까워 보이는 그런 어떤 마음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노를 보이는 데에는 역사적인 어떤 이유들이 물론 있긴 하겠죠. 하지만 그 분노가 누구를 향한 분노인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조금 명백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화에서 봤듯이 한국에 대해서 어떠한 악감정도 없는 일반 일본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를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이런 재한 일본인들에 대한 좀 차별적인 시선들은 여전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최근에도 그죠? 우리 요즘 보면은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일본인 어떤 셀러브리티들이 조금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뭐 차별적인 어떤 시선이라든지 표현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사토 데루코라는 사람이 한국에 와서 받았던 차별적인 시선들 이런 것들을 조금 그래서 느낄 수가 있죠. 잠시 뭐 스톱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뭐 방금 전에 어떤 방글라데시에서 온 이주 노동자 사례라든지 뭐 유카타에서 보았던 그 재한 일본인의 사례라든지 결국에는 다문화 사회 속에서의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우리는 다문화 사회 속에서 사회 통합을 추구하는 게 우선적일까? 문화 다양성을 추구하는 게 우선적일까에 대해서 좀 저울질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조금 더 사회 통합을 강조하는 관점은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관점에 가깝고요. 문화 다양성을 조금 더 추구하는 입장은 진보적인 입장에 가깝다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다양하게 문화 다양성과 뭐 소수 문화를 과도하게 존중해주는 거는 혼란스러운 사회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요. 다문화 사회 속에서 문화 다양성을 얘기하는 것은 너무 이렇게 사회 통합을 얘기하는 것은 획일적이다. 각자 문화 개성을 존중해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둘 사이에서 어느 선에 서 있는지가 이제 다문화 사회 속에서의 정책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용광로 이론이 있죠. 용광로 이론이라는 것은 여러 문화를 향유하는, 누리는 사람들이 하나의 끓는 솥 안에서 합쳐진다라고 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용광로를 생각해보면 용광로 속에 뭐 당근 스프를 끓인다라고 생각해봅시다. 당근 스프에는 그죠, 뭐 당근이 들어가기도 하고 양파 같은 것들이 들어가기도 하죠. 그 당근 양파 재료들이 용광로, 그죠, 스프 안에 들어가기 전에는 각자의 형체랑 색깔 같은 것들, 맛 같은 것들이 각자의 어떤 독자성을 띤 채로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스프에 들어가고 끓는 솥 안에 들어가는 순간 형체가 없어지고 흐물흐물해지죠. 그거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용광로 속에서 하나의 통합된 문화 요소로서 합쳐진다라는 거죠. 누구나 동등하게 향유하는, 이제 동등하게 하나의 통합된 문화를 향유하는 미국을 상징하는 이론이 용광로 이론이 되겠습니다.
통합이라니까 상당히 뭐 물론 좋아 보이죠. 물론 뭐 통합을 한다라는 것은 물론 이제 사회 그 구성원들 간의 어떤 뭐 화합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통합의 과정 자체가 사실은 엄밀하게 말했을 때에는 주류 문화 중심의 통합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비판들이 많죠. 그죠? 문화 다양성이 결국은 저해되는 결과를 낳게 되고 각 문화별로 정체성이 사라지고 주류 문화만 남게 되는 문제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그죠? 세컨 홈에서 뭐 내가 방글라데시에서 태어났지만 나는 한국에서 태어난 것 같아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잖아요. 사실은 그런 것들도 대한민국에서 한국이라고 하는 주류 문화 속에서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그 방글라데시 사람을 나타내는 거죠. 네. 용광로 이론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옳아 보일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정체성을 뭐 잃어버리게 한 정책이다. 이렇게 하면 또 할 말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샐러드 볼 이론이 있습니다. 샐러드 볼 이론은 샐러드 볼 속에서 각자의 재료의 맛을 인정하자라는 취지에서 나온 이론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샐러드 볼 속에 보면 아보카도도 있고 뭐 이제 그죠 뭐 적양파도 있고 리코타 치즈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 재료들이 용광로 속에서의 어떤 그죠 스프와는 다르게 각자 맛의 정체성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봤을 때 용광로 이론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문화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이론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샐러드 볼 이론은 모자이크 이론이라든지 기타 뭐 영국 등등의 어떤 다양한 국가에서 나오는 문화 다양성 이론으로 구체화됐습니다. 하지만은 또 더 급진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샐러드 볼 속에 있는 <laughs> 드레싱에 의해서 결국은 샐러드 맛이 전체가 결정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비판을 받기도 하죠. 그죠? 뭐 발사믹 드레싱이냐, 뭐 오리엔탈이냐, 뭐 이런 것들을 <laughs> 가지고 결국은 샐러드 볼이 맛이 결정되니까 그 결국은 뭐 다양성 존중해준다 해놓고는 실제로는 주류 문화 존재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더 급진적인 비판들이 존재할 수도 있고요. 샐러드 볼 이론에 비해서 더 보수적인 입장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 그래도 사회 통합이 조금 더 돼야지 샐러드 볼처럼 이렇게 각자 재료 맛이 너무 톡톡 튀면은 좀 정신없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가장 조금 최신적으로 나온 급진적인 이론이 있다면은 레인보우 브릿지, 무지개 다리 이론이죠. 무지개 다리를 보시다시피 각자의 색깔이 섞이지 않은 채로 평행을 달리고 있는 그런 어떤 문화 다양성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이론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문화 다양성을 존중하고 있는 형태의 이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상당히 진보적인 이론이다 보니까 자칫하면은 너무 급진적인 다문화 이론으로서 혼돈을 초래한다라는 비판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무지개 다리 이론, 샐러드 볼 이론, 용광로 이론들이 다문화 사회 속에서 어떤 위치에 좀 속해 있는 이론인지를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하시는 게 이 단원에서 공부하실 때 좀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